10월 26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5장 8절로 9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우리의 생각보다 더 잘 풀릴 것이다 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이 자기 생각보다 차원이 다르게 높음을 인정하기 때문에 인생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도 결코 섣불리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 생각에 가장 좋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반드시 열려야 할 문들은 닫아버리시고 이해할 수 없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 노력하고 공들였던 일들이 실패하거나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 떠나는 일을 겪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고통스럽지요. 그러나 세월이 지난 후 그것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선하고 은혜로운 축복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원했던 문이 열리지 않아서 할 수 없이 다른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지나고 보니 그 길이 처음 가려고 했던 길보다 훨씬 축복된 길인 경우도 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지만 지금 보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처음에 가려고 했던 길이 재앙이었던 것을 훗날에야 발견하고 큰일 날 뻔했다고 가슴을 쓸어내릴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지요. 단순히 다른 것이 아니라 차원이 다르게 높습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의 길이 틀렸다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앞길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잘 풀릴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의 앞길을 더 잘 인도해 주실 하나님, 저희는 앞이 보이지 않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근심 걱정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생각보다 더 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